네, 두산에너빌리티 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임부장의 마이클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부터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오늘 시장에서 정말 이상한 그림이 하나 나왔거든요. 두산에너빌리티 장중 플러스 10%. 네, 며칠 동안 이제 한 칸도 이제 못 움직이던 박스권 종목이 단 하루 만에 판을 통째로 뒤집어 버렸는데, 자, 근데 더 중요한 게 이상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중요한 날인데 시장은 너무 조용합니다. 보통 이러면 뭐가 먼저 나오죠? 이미 다 오른 거 아니냐, 뉴스 다 반영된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부터 쏟아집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말 정반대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번 시장에서는요, 가장 먼저 움직인 건 개인도 아니고 단타도 아니고 진짜 큰 손들, 그러니까 판을 만드는 자금이었습니다. 그동안 시장의 상징이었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다들 뭐 못 판다, 더 간다라고 말하던 뭐 그 종목들에서 조용히 자금이 빠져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돈이 어디로 들어왔냐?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게 단순한 하루짜리 선택이라면 두산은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자, 박스권에 갇혀있던 종목이 하루 만에 플러스 10%를 만든다라는 건 수급이 이미 다 준비되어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너무 노골적으로 맞아떨어져요. 자, 미국에서 원전 관련 종목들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AI 전력 부족 이슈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원전은 늘 이야기만 나왔다, 아직 멀었다, 뭐 맞는 말처럼 들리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빠져 있습니다. 이건 말이 아닙니다. 계약입니다. 기대가 아니라 실제 공급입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뉴스케일파워, 엑스에너지, 테라파워 뭐 말만 앞서는 회사들이 아니라 실제로 미국에서 돈이 움직이는 기업들과 이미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상승은 호재 하나에 반응한 주가가 절대 아니고요. 그동안 눌려있던 흐름이 방향을 튼 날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런 종목은 처음 움직일 때 항상 조용해요. 다들 뭐 이제 와서 뭐라고 이렇게 말할 때 수급은 이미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자, 사람들이 떠들기 시작할 때는요, 가격은 이미 훨씬 위에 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질문은 더 갈까가 아니라 이 움직임의 정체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조용했던 판을 완전히 뒤바뀌어버린 그런 결정적인 트리거가 하나 나왔는데 바로 유상증자 발표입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뭔지, 왜 이 타이밍인지, 그리고 이후에 판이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부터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요, 자본 확충 그리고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서 유상증자 실시 계획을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유상증자는 회사가 추진 중인 대형 프로젝트 그리고 글로벌 사업 확대를 위한 재원 확보 목적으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회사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확보되는 자금을 바탕으로요, 고부가 가치 원전 그리고 에너지 사업 및 신성장 동력 분야에 투자를 강화할 방침으로 보입니다. 자, 이러한 재원 확충은요, 재무 안정성 제고와 추가 사업 추진을 동시에 달성하기 위한 전략으로 풀이되는데요. 증권업계는 이번 유상증자 발표가 단순한 자금 조달 차원을 넘어서요, 주주가치 제고의 신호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는 과거에도 재무 여건과 수익성 개선을 통해서 배당을 포함한 주주 환원 정책을 유지해왔기 때문에요. 유상증자 이후에 특별배당, 액면 분할 뭐 이런 주주 혜택 강화 소식이 추가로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시장 관계자는 유상증자로 확보된 자금이 향후 안정적인 실적 기반을 마련하게 되면은요, 회사가 특별배당을 포함한 주주 환원 정책을 확대할 여지가 생긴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는 동시에 주주에게 실질적인 이익을 돌려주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자, 여의도에서는요, 회사의 재무구조 개선이 긍정적으로 이제 평가될 경우에 배당 성향 향상과 함께 특별 배당 가능성도 있어서 시장에서는 점점 거론될 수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특히 이제 뭐 연말 결산이다, 뭐 배당 시즌을 앞두고 있다, 뭐 이러면서 주주들의 기대감을 자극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자, 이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요, 진심으로 Merry Christmas in a Happy New Year입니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미국 현지에서 상장을 위한 사전 절차를 밟고 있다라는 것, 이게 그냥 루머가 아니라 실제로 내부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미국 상장일까요? 네, 이유는 단 하나죠. 네, 미국은 지금 원전 없으면 AI도 없다. 엔비디아, 오픈 AI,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런 기업들이 지금 미친 속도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데 이걸 돌리려면은요, 전력이 최소 20배에서 30배 이상 필요합니다. 그런데 미국 내 전력은 완전히 부족해요. 네, 태양광, 풍력 이미 한계에 와 있습니다. 결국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이 원전과 SMR 분야에서 미국이 인정하는 회사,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그래서 미국 기관, 뭐 미국 투자자들은 이 회사는 한국에 두면 안 된다, 미국 시장으로 끌어와야 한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연말에 뭐가 나온다? 발표가 나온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국 상장을 논의 중이고요. 올해 연말쯤이면 공식적인 발표 혹은 뭐 그런 윤곽이 나온다라는 말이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미국에 상장을 하면 뭐 미국 기관 자금 유입, 뭐 글로벌 원전 플레이어로 격상, 시총 재평가, 미국 IRA 뭐 혜택 진행 등 뭐 이거 하나만으로도 주가는 그냥 새 역사 쓰는 거래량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오늘 영상의 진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AI 같은 빅테크들이 왜 두산을 찾을까요? 여러분, 이거 그냥 농담이 아닙니다. 최근 미국에서 구글, 뭐 MS, 오픈 AI가 차례대로 원전 SMR 계약을 체결하거나 협상 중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빅테크 기업들은 지금 시간 싸움을 하고 있는 건데요.
AI 서버 전력 부족, 데이터 센터 전력 제한, 미국 내 전력 인프라 포화, 네, 전기 없으면 AI가 멈춥니다. 그리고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회사는 많지 않아요. 그중 가장 빠르게 공급한 회사, 그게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란 말입니다. 지금 벌어지는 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AI 전력 패권 전쟁, 여기에 두산이 전면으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내부에서도 알고 있습니다. 네, 미국 상장 준비, 미국 빅테크 SMR 계약 러쉬, 그리고 글로벌 원전 핵심 기업 등급, 이 공식이 돌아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연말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AI 같은 기업들이 개별 데이터 센터에 하나둘씩 SMR을 도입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두산은 모듈 제작, 핵심 부품, 미국 내 협력사 지정, 결국 주가는 실적 플러스 수주 플러스 상장, 이 세 박자가 동시에 터지는 구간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건 그냥 호재가 아니라 기업 체급 자체가 바뀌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뭐라고 합니까? 에이, 루머 아니야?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니야? 그런데 현실은 명확합니다. 미국은 원전이 없으면 AI가 안 돌아가고요. 그래서 미국 정부, 빅테크, 에너지 기업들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고 그 중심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흐름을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건데요. 두산이 왜 미국 상장을 준비를 했는지, 왜 빅테크들이 SMR 계약을 두산으로 몰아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왜 두산 역사상 가장 큰 기회인지 여러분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내년 두산 에너빌리티가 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 구간에서 왜 기회인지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절대 스킵하지 마시고요. 이건 진짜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초대형 뉴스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 여러분, 댓글로 두산 가자 라고 남겨주세요. 네, 남은 연말과 내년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 상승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댓글 한 번씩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해 신규 수주 14조 원을 눈앞에 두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달 들어서 국내외 이제 1000메가와트급 이제 원전 주기기 원전과 장기 발전소 유지 보수 등을 잇따라 수주를 하면서요. 올해 신규 수주 금액은요, 9조 원대, 내년 발전기 수주 등 이제 5조 6천억 원을 이제 규모 수주가 성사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업계에 따르면요, 두산 에너빌리티의 올해 사업 계획상 수주 규모는 10조 7천억 원 안팎으로 설정됐고요. 연말 현재 13조에서 14조 원으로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미 간의 전력 분야에서 협력 시너지를 포함한 대형 프로젝트 수주는 본격화될 전망으로 지금 보이고요. 미국 내 데이터 센터를 중심으로 증가하는 전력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글로벌 공급망이 안정적인 고효율 원전, 가스터빈 채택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은 공급 프로젝트의 물량을 선점하는 아주 좋은 상황으로 평가가 되죠. 자, 이 같은 상황을 토대로 나이스 신용평가와 한국기업평가 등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의 신용 등급 전망 상향을 조정했다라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것으로 전망되고요. 신용 등급이 안정적에서 긍정적으로 상향 조정됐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주가에 반영되면서 오늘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박지원 회장님이 5대1 액면 분할을 추진 중에 있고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여기에 멈추지 않고 한 주당 2배 무상증자까지 지금 결정했다라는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자, 정말 미친 소식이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고 있죠. 자, 남은 연말까지 미친 듯 이제 상승이 계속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정확하게 전달드리고 있는 마이클입니다. 자, 지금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게 뭡니까? 이 무상증자와 액면 분할이 동시에 진행이 돼 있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이같이 동시에 진행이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주식수가 지금보다 무려 10배 이상 늘어나겠죠. 왜냐? 5대1 액면 분할에 1대2 무상증자니까 두 개를 곱하면 얼마예요? 이 두 개를 곱하면 10배 이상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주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격의 10분의 1로 조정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이번 기준으로 73,600원인데, 자, 7만원이라고 쳐도 10분의 1이면 7,000원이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결국 주식수가 엄청나게, 그러니까 10배 이상 늘어나게 될 거니까 거래량 같은 경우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결국 여러분들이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것은 유통 주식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결국 주가 상승으로 추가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예전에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삼성전자가 2018년도에 뭘 했죠? 50대1 액면 분할을 했죠. 근데 삼성전자가 주가가 어떻게 됐느냐? 단기적으로 정말 미친듯이 올라갔죠. 자, 2018년도 50대1 액면 분할 이후에 주가 흐름 직접 찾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이런 사례들이 하나하나 정리해서 계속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액면 분할 플러스 무상증자까지 진행하게 된다면 확실히 유동성이 증가하면서요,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이 시기가 자체가 굉장히 의도적이라고. 왜냐? 왜 이 타이밍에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가 진짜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왜냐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단순히 주가 부양 차원의 이벤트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두산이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 바로 웨스팅하우스의 인수합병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웨스팅하우스가 어떤 회사입니까? 미국 원전 산업의 심장이고요. 글로벌 원전 기술의 상징 같은 회사입니다. AP1000 대형 원전 설계, 글로벌 SMR value chain의 핵심 축이죠. 자, 그런데 이 웨스팅하우스가 어떤 상황이냐? 설계는 있습니다. 기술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 대형 원전 SMR을 찍어낼 수 있는 제작 역량은 제한적입니다. 반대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떻습니까? 뭐 원자로 용기, 뭐 증기 발생기, 가스터빈, 주기 제작까지 설계가 아니라 실물을 만들어내는 회사입니다. 이 두 회사가 합쳐진다. 자, 이거는 단순한 M&A가 아닙니다. 설계와 제조, 글로벌 수주를 한 몸에 묶는 구조가 완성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를 짚어야 합니다. 이런 초대형 인수합병을 추진하면 뭐가 필요합니까?
유동성과 주주수 확대, 거래량, 시장의 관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5대1 액면분할 1대2 무상증자 이 두 개를 동시에 꺼내든 겁니다. 주식수를 늘리고 개인 참여를 폭발시키고 거래량을 키우고 시장 전체의 판을 키워서 이후에 나올 초대형 이벤트를 받아낼 준비를 하는 단계라는 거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이건 단순히 주가를 싸게 보이게 만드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건 판을 키우기 위한 사전 정지 작업입니다. 자, 그리고 그 판의 끝이 뭐가 있냐? 웨스팅하우스와의 인수합병 혹은 전략적 통합 시나리오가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더 이상 국내 원전주가 아니죠. 글로벌 원전 SMR 메이저 플레이어로 완전히 재분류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분할과 무상증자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신다, 제 말에 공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죠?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이라면 댓글로 두산 가자! 라고 한 번씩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연말에 추천 선물 꼭 받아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영상 스킵 절대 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박상현 사장님이 올해 배당금 2,000원을 책정했다라는 내용이 공식적으로 발표되면서 시장이 상당히 술렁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큰 이슈냐? 두산 에너빌리티는 2016년 이후에 단 한 번도 배당을 실시한 적이 없습니다. 자, 2005년부터 2016년까지 매년 이제 꾸준히 배당을 해왔는데요. 2016년 이후로는 배당이 완전히 중단되었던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무려 10년 만에 첫 배당, 그것도 주당 2,000원이 책정됐다라는 점인데요. 자, 이렇게 되면 두산 에너빌리티 주식을 10주 보유 시에 배당금 2만원, 100주면은 20만원, 1000주면은 200만원을 받게 됩니다. 자, 사실 올해 배당은 어느 정도 기정사실화된 이슈이기도 했습니다. 자, 왜냐면 박지원 회장님께서 이미 공식적으로 3년간 발행 주식의 6% 자사주 소각, 그러니까 연간 2%씩 자사주 소각을 통해서 주주환원 정책을 강화하겠다라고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자, 또 두산에너빌리티 역시 실적 개선이 확인될 경우에 배당까지 지급하겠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밝혀왔는데요. 자, 그렇다면 두산그룹이 이제 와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주주친화 정책을 펼치느냐? 자, 작년에 두산그룹은 코리아 밸류업 지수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자, 시가총액이나 수익성 요건은 충족했지만 주주환원 정책의 이제 기준에 미달되면서 제외됐던 겁니다. 자, 이 지수에 제외되면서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접근성이 확연히 떨어집니다. 자, 수급 측면에서 분명히 불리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두산그룹은 올해를 기점으로 자사주 소각과 배당을 동시에 추진하는 구조로 방향을 확실히 틀었고, 두산에너빌리티의 이번 배당 결정은 그 첫 번째 실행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016년 이후에 처음으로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실질적인 액션이 나온 건데요. 자, 이런 급의 호재가 시장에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하면 주가는 구조적으로 상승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이라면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뭐 돈 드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단 1초면 됩니다.
자, 이번 배당 이슈 정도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10만원까지 충분히 인식될 수 있는 강력한 호재로 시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이 배당 이슈가 본격 반영될 경우에 1월에는 10만원 돌파, 2월 기준으로는 현재 주가 대비 최소 2배 수준, 그러니까 14만원 이상 안착 가능성도 여의도 증권가의 전문가들 사이에서 충분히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두산 에너빌리티는 단순 관망 구간이 아니라 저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야 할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 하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두산 파이팅! 네, 두산 파이팅이라고 한 줄씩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힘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차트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와 있고요. 먼저 큰 흐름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작년 초에 2만원대 초반에서 출발해서 97,000원까지 한 번에 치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즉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요, 명확한 중장기 상승 추세를 이미 한번 완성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구간을 보시면 최고점 97,000원 이후에 고점 대비 조정이 나왔고요. 그 이후에 약 두 달간 박스권 횡보가 이어졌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이런 대형 종목이 고점 이후의 급락이 아니라 고점 부근에서 시간을 끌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직 끝난 흐름이 아니라는 신호입니다. 자, 이제 이동 평균선 한번 보겠는데, 현재 주가는 5일선, 11선, 21선 전부 다시 우상향으로 말려 올라가는 그런 구간입니다. 특히 중요한 건 61선입니다. 지금 61선이 74,000원, 75,000원 부근에서 완만하게 우상향 중인데 조정 구간 내내 61선을 한 번도 제대로 깨지 않았어요. 이게 뭐냐? 중기 추세를 이탈한 조정이 아니라 상승 추세 안에서 눌림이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는 그 61선에서 충분히 시간을 쓰고요, 다시 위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한번 볼게요. 자, 오늘 거래량 이전 박스권 구간 대비해서 확실히 증가를 했어요. 폭발적인 거래량은 아니지만 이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왜냐면 이건 개인들이 달려든 거래량이 아니라 수급이 조용히 다시 들어오기 시작한 거래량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진짜 상승 초입은요, 거래량이 갑자기 터지지 않아요. 이렇게 조용히 늘어나는 게 정석이고요. 그럼 가격대별로 이제 중요한 구간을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75,000원에서 77,000원 구간이, 이 구간이 정확한 이제 중기 지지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진입 못하신 분들이요, 1차 매수가는 75,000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돌파하게 되면 차트상으로는 다시 전고점 97,000원 테스트가 열리는 구조여서 목표가 95,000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사실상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자, 정리해드리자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고점 대비 급락이 아닌 고점 부근 횡보, 61선 위에서 정상적인 이제 눌림 조정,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는 초기 신호입니다. 중기 추세의 훼손 없고요. 이 네 가지가 동시에 겹쳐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이미 한번 오른 종목의 끝자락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그런 자리로 보는 게 차트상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87,000원 위에서 한 번 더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자, 그건 털기지 절대 추세 종료는 아닙니다. 지금 이 차트는 더 갈 수 있냐가 아니라 언제 다시 속도를 낼 거냐라는 뭐 그런 고민을 해야 하는 차트인데요. 자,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자꾸 오르락내리락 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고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자, 이제 오를 일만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만 더 버텨주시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에게 매일같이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차트 분석과 함께 뭐 얼마에 매도하셔라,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항상 주식이라는 건요, 순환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처음에 어떤 종목이 1월부터 오래 달렸습니까? 자, 2020년 1월 초부터요, 조선주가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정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원전주가 그 다음으로 달렸습니다. 조선주에서 원전주로 간 겁니다. 자, 그리고 바이오주로 갔습니다. 바이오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또 이슈가 나왔죠. 자, 이런 식으로 순환을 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수급이 다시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동안 계속해서 소외받았던 로봇주로 갈 겁니다. 그리고 로봇주 중에서 굉장히 자사주 매입을 꾸준히 하고 있는 로봇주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 자사주를 꾸준히 매입한다는 건 뭡니까? 주가에 자신감이 있어야 자사주를 매입하는 겁니다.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이 기업 계속해서 현재 자기 주식을 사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기업 현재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건데 바로 이 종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 굉장히 터지다가요, 13만 8천원을 찍고 나서 정점을 찍고 계속해서 박스권 횡보를 그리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박스권 횡보를 그리고 있거든요. 일정하게 42,000원을 돌파를 못하면서 계속해서 눌러줬어요. 자, 그리고 최근에 한 번 더 눌러주면서 저점 라인을 계속해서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5,000원과 만원 사이. 자, 이 사이에 여러분들, 저는 몰빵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안전하게 주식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몰빵해도 되는 기업을 여러분께 추천드릴 겁니다. 자, 저점 라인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검색해 보시면 알 수 있는 이 기업, 지금 보시면 굉장히 일정한 박스권에서 저점 하단 라인을 터치하고 반등이 나오고, 위 라인을 터치하면 하락이 나오고, 그리고 다시 터치하니까 급등이 나오더라. 그리고 지금 터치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요, 지금 1만원에서 4만원까지 최소 4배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배당도 탄탄한 회사라서요, 10년 동안 계속해서 배당을 하고 있고요. 12월에도 배당을 계속했습니다. 자, 이 기업 받으실 분들은요, 제가 뭐 공개 방송에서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면 수급이 조금 꼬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5644-0333 번호로 추천 선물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추천 선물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이제 계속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주말 안으로 선물로 이 종목을 문자를 한 번에 일괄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정확한 매수 라인, 매도 목표가, 1차, 2차 가격까지 디테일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추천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제가 밀고 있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이 종목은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야 되는 정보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로봇주라고 받으시면 실제 로봇주는 올라갈 때 기본 4배 정도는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왜? 오랫동안 눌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폭풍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이 로봇 AI 기업이라는 점 절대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유한양행, 펩트론 뭐 이런 사태를 보셨죠? 12월 10날 제가 무진장 떨어진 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무조건 사라고 했죠. 자, 그런데 주가가 이제 횡보를 하더니 두 달 정도 기면서 쭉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25,000원이던 주가가 제가 사라고 했던 시점 이후에 20만원을 찍었습니다. 자, 무려 10배입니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그냥 팩트로 그냥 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이런 정보를 제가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요, 로봇주를 제일 좋아해요. 로봇주는 한번 확실하게 오른 종목이라고 생각을 들면 몇 배 이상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이나 뭐 펩트론처럼 조금 장기 투자하신다면 10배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런 기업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무료이고요. 자, 보이시는 번호 010-5644-0333 번호로요. 추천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최소 4배 정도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이 종목이요. 제가 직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종목 매수가, 목표가 1차, 2차, 3차 그리고 뭐 어디서 어떻게 정확하게 팔아야 할 자리까지 제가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이제 추천 선물 이제 또 무료인 대신에 무엇을 해주시면 좋을까요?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선물이라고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이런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도 보고 채널도 함께 키워가기 위함입니다. 배당도 꾸준하고 자사주를 꾸준히 매입하는 로봇 AI 1등 기업입니다. 자, 번호로 추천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믿든 안 믿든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 안에 그리고 주말 안으로 문자 한번 꼭 받아보시고요. 다음 주에 혹은 이제 2026년 새해에 돈방석에 꼭 한번 앉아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